쉰다는 건 나하고 대하는 거고 논다는 건 나를 잊어버린 이 경험을 통해서 나에 대해서 끊임없이 나오고. 우울증 환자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자기를 둘러싼 환경에 부정적인 정보들만 크게 받아들여요. 성공하고 저기 행복한 사람의 특징은 자기를 둘러싼 정보 중에 좋은 것들만 크게 해서 받아들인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면 나에 대해서 감탄하거든요. 아, 예? 제가 그래서 우리 학교에서 제가 강의할 때는 우리 학생들한테, 학부 학생들한테는 뭘 연습시키냐면 첫 시간에 제가 딱 이러면 이야. 그리고 한 학기 내내 강의하다가 좀 분위기 이상하잖아요. 이야. 그러면요, 실제로 애들 성적이 십 점이 올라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감탄하고 마치겠어요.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다, 뭐 다 훈련이 잘 돼 있겠지만, 예, 하나 둘 셋 하면 다 같이 이야. 그리고요, 집에 가서 좀 남편이 무슨 얘기하면 아 그래? 이야 이렇게 해봐요. 미쳤나 이럴 거야 이게. 어? 근데 그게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리고 남편한테 자꾸 자기 스스로에 감탄하게끔, 예? 거울을 같이 봐주면서 아우 여보 오늘 너무 멋있다 뭐 이런 얘기들을, 아 이야 이거 뭐 이야 이런 얘기죠. 예? 이건 뭐 이야. 어? 저는 집에서 제가 이건 뭐 이야 그렇게 돼 있어요. 자동적으로. 집안에 훈련을 시켰다니까. 그리고 거울을 보면서도 이건 뭐 이야 이야 소리 나와. 그러면 제가 잘날 수밖에 없다니까요. 내 경쟁력은 바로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예. 그래서 하나 둘 셋 하면 다 같이 환하게 네. 이야 하고 마치겠습니다. 예? 준비되셨어요? 예. 예. 하나 둘 셋. 이야. 아유, 잘하셨습니다. 예, 앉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교수님.